딴 딴딴딴 딴딴딴 뻔. 이게 아직 안 끝났네, 개 같은 거. 어?
사이렌 소리, 사이렌 소리.
야, 본 영상은 욕설이나 뭐 폭력적인 행위 혹은 뭐 그런 아주 불편한 것들이 아주 많은 영상이기 때문에 아, 웬만하면은 저보다 어린 것들은 안 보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맞아. 방에 야구바다도 있어요. 존나 폭력적이야 이 새끼. 아유, 맞, 맞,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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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안 좋아. 아유, 족, 족같아.
웬만하면은 뒤로 가긴 누르세요.
어유, 뒤로 가기 누, 안 누르는 게 좋긴 한데, 뭐 이제 됐지 뭐 이 정도면.
구독 누르고 나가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품격 있는 저희 방송 보는 사람들.
야, 이거 이거 좋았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 아, 이거 컨텐츠 아니지. 품격 있는 말이 아니에요. 컨텐츠는 다음부터 그런 말 절대 쓰시면 안 돼.
아, 이건 그렇지.
아무튼 이번에 해볼 그 실험, 어, 실험 영상은 왜 그 팝필터를 세 종류를 갖다가 비교를 해볼 거예요.
아니, 사실 세 종류에 두 종류야, 두 종류.
첫 번째는 시중에서 쿠팡에서 제가 돈 주고 산 이제 시중에 있는 팝필터.
이거 좀 엔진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두 번째는 에이케이지 씨 일십사라는 마이크를 살 때 번들로 받았던 그런 팝필터.
어. 씨 이일사입니다. 에이케이지.
세 번째는 팝필터를 없는 그런 버전을 비교를 세 가지를 해보면서 팝필터가 대체 당신이 그 아!
존나 비싼 거. 어. 팝필터를 없는 이런 게 아니고 팝필터가 없는 버전이에요. 이거 정정하겠습니다.
대단하지도 않은 녹음 같은 거 하는데 얼마나 영향을 준다고 이 영상을 찾아봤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거를 제가 오늘 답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야, 새끼야! 그래! 왜 욕해? 네가 돌았나? 어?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알려드릴까 합니다.
Let's go!
아니 이게 족같네?
Go!
파! 팝필터! 와우! 팝필터! 예! 팝필터! 예! 팝필터! 와우! 와우! 팝필터! 예! 스펀지! 예! 파! 파! 팝필터 없어! 예! 팝필터 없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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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필터 없어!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소리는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지만 세 번째 이제 아예 안 끼게 되면서부터 이제 파열음이라든지 이제 그런 문제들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되는 걸로 보이고요.
어, 왜, 그거 인정. 그거 인정.
사실 저는 시중에서 그래도 구매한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렇게 크게 차이가 있진 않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 점을 감안하셔서 예, 팝필터를 고르실 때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은 저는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여기서 영상 끝냅니까?
새끼가 이씨.
나 누구한테 물어본 거야? 내가 혼자 하... 아무튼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시고요. 다음에 뭐 또 보러 오시면 좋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예.